전 세계에서 중국 공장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해외 소싱 어디로 갈지 고민하고 계신가요? 다들 갔다가 발바닥에 물집 잡혀온다고 하세요. 전 세계 유통업자들이 몰려드는 유통시장이 있습니다. 바로 이우시장과 광저우의 캔톤페어입니다. 이 영상 하나로 중국 시장 종결내드립니다. 이우시장은 우리나라의 동대문과 남대문과 같은 칠만여 개의 점포로 이루어진 상가입니다. 그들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비즈니스를 해요. 작은 점포들이지만 점포 한 개당 가격이 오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정말 제대로 된 도매상들이 많이 입점되어 있어요. 검증된 상품 위주로 취급을 많이 하다 보니 신제품은 찾아보기가 좀 힘이 듭니다. 아프리카, 중동, 중남미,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의 상인들을 쉽게 만날 수가 있어요. 이우시장은 꼭 운동화 신고 가셔야 합니다. 저도 발가락에 물집 잡혔습니다. 신제품을 찾고 싶다면 어딜 가야 하냐면 광저우의 캔톤페어를 가셔야만 합니다. 일 년에 딱 두 번 열리는 캔톤페어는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제조업을 하는 공장들이 대부분 신제품을 가지고 참여를 합니다. 신제품을 찾는 분들이라면 꼭 가봐야 할 박람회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이 소싱 목적에 따라 광저우 캔톤페어를 갈지 이우시장을 갈지 결정하셔야만 합니다. 중국 시장에서 성공적인 런칭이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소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성공적인 해외 소싱을 위한 무료 전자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꼭 저장하시고 앞으로 나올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